최근 크리스 범스테드가 은퇴에 대한 언급을 했을 정도로 힘든 상황이 있었다고 했지. 혹자는 약혼자인 코트니와의 관계 때문이다. 건강 문제일 것이다. 매형인 이안의 은퇴가 영향을 준 것 같다. 고자가 돼서 그렇다. 약 쓰고 감정 기복이 심해졌다 등의 얘기가 많았는데, 우선 첫 번째는 최근 둘의 인스타의 게시글을 보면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가장 유력한 건 결국 일맥상통하지만 고자 얘기 빼고는 전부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지. 지난 9월 14일에 업로드된 시범과 그의 코치인 하니의 팟캐스트 내용을 들어보니 시범은 매형인 이안의 은퇴 결정에 대해 매우 행복하게 느낀다고 했어. 그는 아직 올해 32살로 어리고 여전히 건강하기 때문에 좋은 선택을 했다고 생각한대. 이안도 영상이나 인스타에서 현재는 건강하나 프로빌더로 살아가면 몸이 나빠질 것 같아 이쯤에서 그만두는 게 미래를 위한 선택이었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시범이 진지하게 은퇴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주는 한 사례를 소개해볼게. 혹시 플렉스 휠러라고 알아? 맞아. 썸네일에 모자이크로 표시된 남자인데 로니 콜먼과 도리안 예이츠 시대에 활동한 남자로 근육의 대칭성과 비율이 정말 좋아 예쁜 몸으로 평가받았지만 그들의 사이즈에 밀렸는지 한 번도 우승해보지 못한 비운의 남자야. 그럼에도 올림피아 최고 2위, 아놀드 클래식 4회 우승 등의 엄청난 업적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 어쨌든 그는 정말 다사다난한 삶을 살았는데, 먼저 1993년에 첫 올림피아 이후 다음 해인 94년에 교통사고로 크게 다친 후 빠르게 회복하고 다시 복귀를 했고, 99년에는 사구체 경화증, 즉 신장질병이 발생하여 장기 입원을 하며 치료를 해야 했대. 그렇게 유전으로 인한 신장질병으로 보디빌딩 삶에 두 번째 브레이크가 걸리며 부종과 함께 15kg 정도 체중이 늘었고 치료를 받으며 많이 호전되었다고 해. 그렇게 의사는 더 이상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하여 퇴원을 했지만 엄청난 양의 약을 먹어야 했고, 그러면서도 다시 무대를 뛰고 싶다는 생각을 했대. 그렇게 2000년에 아놀드 클래식 우승 이후 다시 2003년에 신장 문제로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2017년에 다시 복귀하며 클래식 피지크로 15위를 했다고 하네. 이렇게 멈추지 못했던 그는 결국 2019년에 한쪽 다리로 피가 흐르지 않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해 그 다리를 절단하게 됐다고 하더라고. 그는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불가한 신장을 가지고 계속 정진하다가 다리를 절단하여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돼서 완전히 은퇴를 했고, 보디빌딩을 정말 많이 사랑했는지 아직까지도 꾸준히 운동하며 후배 양성과 함께 많은 이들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있다고 해. 이렇게 시범의 미래가 플렉스처럼 될 수 있는 만큼 더 하고 싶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고 멈춰야 할 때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지. 심지어 힘들다는 영상을 올렸을 즈음에 인스타에도 장문의 글을 게시했는데, 거기서 현재까지 정해진 건 없지만 중대한 결정을 해야 할 것이고 그게 가까운 미래이거나 먼 미래일 수 있다. 이번 대회는 준비하고 있지만 이것이 절대 보디빌딩을 멈추지 않겠다는 뜻이라고 가볍게 말할 수도 없다며 상당히 혼란 속에 빠져 있음을 보여주는 장황한 글을 남긴 거야. 그리고 이미 다른 팟캐스트에서 솔직한 심정으로 보디빌딩 이후의 삶이 망가져 자신의 가족과 이외에 가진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정말 후회할 것이기 때문에 신장 문제가 처음 생겼던 2018년 당시 1위를 못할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하고 트렌이란 강력한 약물을 중단했다고 말했어. 그래서 이번에 찾아온 힘든 상황이 건강이 실제로 나빠졌든 아니면 이안처럼 악화되기 전에 건강한 지금 은퇴를 하겠다는 것이든 이 두 가지가 가장 유력한 추측일 것 같아. 심지어 이것저것 크게 사업을 벌이고 있으면서 약혼자인 코트니와의 결혼도 앞두고 있으니까 생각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겠지. 솔직히 팬으로서 건강 문제가 아니어서 오랫동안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브로들이 생각하는 시범의 우울증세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